2025년 6월 10일 밤 8시 25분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거리에서 70대 남성 A씨가 전기 충격기를 들고 갑자기 행인을 향해 위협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A씨는 당시 전기 충격기를 채 근처에 있던 40대 남성과 지나가던 행인에게 다가갔고 두 사람은 놀라 급히 피했습니다. 현장을 목격한 시민이 경찰에 즉시 신고했고 경찰은 곧바로 출동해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. A씨는 경찰 조사에서 누군가 계속 나를 노리고 있다. 내가 공격당할 것 같아 무서워서 들고 다녔다고 진술했습니다. 정신적 불안 증세를 보이던 그는 평소에도 전기 충격기를 소지하며 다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전기 충격기는 합법적으로 구매와 소지가 가능하지만 타인을 위협하는 데 사용할 경우 특수협박 혐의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경찰은 A씨를 분당경찰서 유치장에 입감했으나 정신적 이상 증세를 고려해 현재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도록 조치한 상태입니다. 수사는 계속 진행 중이며 정신감정 결과에 따라 향후 처분이 결정될 예정입니다. 이 사건은 고령자의 정신건강 관리와 공공장소에서의 안전 문제가 다시 한번 중요한 사회적 과제로 떠오른 계기가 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입니다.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곰기자.